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종목은 맨틀입니다. 자, 맨틀 2.6% 정도 다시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고점 찍어줬죠. 자, 신고점 2342원 찍어줬었는데, 자, 보실게요. 과거. 자, 보시게 되면은 이 전 구간의 고점이 어디였어요? 제 고점 나왔을 때가 이 구간이었어요. 자, 조금 더 내려볼게요. 자, 이 구간이라고 대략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자, 2172원 구간이 전 고점이었습니다. 근데 돌파 나오면서 신고점 만들어냈어요. 자, 이틀 전에 신고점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다시 변동성이 커지다. 이거는 당연할 수밖에 없어요. 신고점 찍게 되면은 뭘 한다? 사람들 심리상 이 매도, 손실에 대해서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수익 실현을 지금 하게 됩니다. 자, 그 상황이 바로 나와준 거고, 보시게 되면은 일부 개인들 매도가 나왔는데 이거는 개인들 매도지 큰 물량을 가진 이 고래들의 매도가 아닙니다. 근데 이거 올린 건 누구예요? 올린 건 고래들이 올렸어요. 이 세력들이 올렸단 말이에요. 근데 나간 거는 개인들만 나갔다. 자, 올린 거 누가 올렸어요? 고래들이 올렸다. 이 다음에는 고래들이 충분히 올리지 않아도 개인들이 힘을 합쳐서 개미들이 올릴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됩니다. 사실 여기에 대해서 힘들이지 않고 여기까지 올렸을 가능성도 굉장히 커요. 여기서 바닥부터 거래량 터트리면서 올렸을 때는 무조건 큰 물량이 들어와야지 여기까지 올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 강한 지지라인 두 군데를 다 돌파를 시켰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거래량이 이전이랑 비교해서 완전히 태세가 달랐죠. 거래량 보시게 되면은, 자, 초반, 그 다음에 중반, 그리고 지금 현재 이 거래량만 눈에 띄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어서 여러분들 지금 완전히 추세 전환이 됐습니다. 완전히 바닥에서 자, 박스 구간 횡보 보이면서 이탈, 저점 이탈 시키다가 다시 자리 잡고 제대로 올렸어요. 이거는 뭐예요? 지금 고래들 기획인 거예요. 기획. 이거 제대로 올리겠다. 근데 여기서 멈출까요? 아니죠. 일단 왔을 때 이 매수 평균 매수 금액 자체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얘네들은 최소한 2배 이상은 보려고 할 겁니다. 단기간 동안. 그렇기 때문에 단기간에 빡 올리고 나서 그 다음에 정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근데 이 신고점이란 말이에요. 중요한 거는 이 전에 이 위에 어때요? 지금 열려있는 상태예요. 그러면은 여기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 가벼운 거래량만 터지더라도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쉽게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 얘기는 계속해서 이 신고점을 경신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 신고점 경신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계속 실시간으로 좀 지켜보셔야 되고, 자, 시간봉을 한번 볼게요. 시간봉 보시게 되면은, 야, 여기 2172원 이 지지라인을 다시 밟고 올라가면서 변동성 나오죠. 이건 변동성 나올 수밖에 없는 거라고 좀 전에도 제가 설명드렸고, 지금 거래량이 없는 게 아닙니다. 지금 시간봉이에요. 자, 여기까지 이 위로 올려주는 데는 힘이 들었어요. 자, 이 지지라인을 뚫고 이 매물대 뚫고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 여기부터는 가벼운 거래량만 나와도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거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고, 이런 부분으로 여러분들 단타 계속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계속해서 제가 맨틀로 이 단타에 대해서 매일매일 좀 차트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렸었는데, 뒷부분에 제가 가격하고 같이 자, 우리 종목에 대해서 설명 충분히 드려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고, 맨틀 같은 경우는 바닥부터 계속 올라오는 거 우리 잡기 너무 좋았다. 이 수익 많이 보신 분들 계시죠? 자, 1,000원 구간, 1,000원 밑에 구간부터 사실 올려왔던 거예요. 750원 구간부터 지금 여기까지 올려왔는데, 그러면은 단기간에 거의 뭐 3배 정도가 올랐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앞으로 여기서 끝날 거냐, 더 올라갈 거냐는 제가 뭐 우리 소통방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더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왜냐면은 이 121선, 201선 이미 돌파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코인 관련해서 이 맨틀 코인 관련해 소식을 좀 빠르게 알고 싶다. 현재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 제대로 알고 싶고 혼자 매수 매도 잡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하나 보여드릴게요. 010-6641-2604 이 번호로 맨틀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빠르게 이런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바로 대응해 나가면서 매수 매도 타점 이 실시간으로 문자로 보내드릴 테니까 실시간 타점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010-6641-2604 맨틀 남겨주시고 절대 흔들리지 마세요. 제가 문자 주신 분들은 링크, 우리 소통방 링크도 드릴 테니까 소통방에서 우리 급등 종목 실시간 알림, 오늘의 코인까지도 같이 대응 받으시면서 이런 급등하는 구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놓치지 않도록 제가 제 시간에 알림 빨리빨리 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런 부분 같이 간다고 해서 뭐 돈을 받거나 요구한다거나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부담 안 가지셔도 되고 편하게만 요청해 주시면 돼요. 자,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어떤 식으로 어떤 방식으로 진행을 도와드릴 거냐면은 영상으로 이렇게 브리핑 드리기 전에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매일 여러분들이 이제 보내주신 문의 주신 종목하고 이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을 같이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알고랜드 매수가, 비중, 매도가, 그 다음에 어떻게 하셔라까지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었고, 제가 이 부분 단체 문자로 같이 도와드렸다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 받곤 하지 않고 100% 무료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런 방식대로 제가 알고랜드 최근에 도와드렸었는데 여러분들 아직까지 소통방에 못 들어오셨던 분들이나 이런 종목, 이런 코인들 대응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 알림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들은 여기 지금 그룹에 없으셨던 것 같으니까 제가 추가 등록을 좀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6641-2604. 자, 이거 아까 옆에 제가 배너로 띄워놨던 저희 소통 번호인데 이 번호에다가 관심 있으신 코인명을 갖다가 남겨주시면은 제가 추가로 등록을 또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있다가 타점 오게 된다, 이런저런 호재들, 소식들 나오게 되고, 급상승 부분 같은 경우는 체크하게 되면은 준비하고 있다가 전체 발송 이렇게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거 모르는 번호라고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꼭 한 번씩 더 기억하셔갖고 틈나실 때 확인하신 다음에 자, 매수에도 매도에도 대응을 하셔갖고 여러분들 꼭 이런 수익 챙겨가시길, 큰 수익을 다 챙겨가시길, 대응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직도 좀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은 뭐 저는 뭐 돈 받지 않습니다. 저는 돈 받으면 안 되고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있고, 보이시죠? 자, 100% 무료, 여러분들 무료니까 여러분들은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로 사실 이 내용은 이 가족방에서도 이미 좀 말씀을 좀 드렸던 부분이기도 한데, 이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 자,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으셔갖고, 자, 단타 계획 다시 하고자 여러분들께 한 번 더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솔직히 여러분들 가장 이런 스트레스를 받으실 때가 언제죠? 소위 이 매수가 잡을 때랑 이 매도가 잡을 때잖아요. 그래서 진짜 싸게 사는 게 맞는 건지 더 싸게 살 수 있는 건 없는지 이 고민이 많으신 것 같아 갖고 지금 같이 잡아드렸던 이 항목 좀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 단타 같은 경우에는 오전 9시 이전에도 제가 문자를 한 번씩 보내드려요. 그러면은 바로 여러분들 잡으시면 되고 어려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종목당 수익률 보통 제가 보수적으로 잡는 게 5%에서 10% 정도 잡고 나오는 거를 좀 보고 있는데, 수익률 생각보다 좀 높은 부분이 좀 많죠. 7월에 불장 들어서면서 이 부분 제가 죄다 잡아놓은 상태고, 여러분들 제가 전부 다 확인하면서 거기다 수급 현황, 차트 흐름 이런 거 실시간으로 보면서 잡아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을 좀 앞으로는 놓으셔도 될 것 같고, 이 락업 물량 일정까지도 제가 여러분들께 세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죠. 이런 부분까지도 확인해서 피해서 여러분들 계산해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지금 말씀드렸듯이 뭐 종목명, 추천일, 추천 매도일, 매수, 매도가, 거기다 수익률까지 이렇게 정확하게 나와 있는 종목들 제가 추가로 더 드릴 거예요. 이 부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자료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부분 여러분들과 같이 가도록 할 거고, 이 날짜, 일정, 스케줄까지 전부 다 파악한 자료들 보내드릴 겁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이 자료라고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예요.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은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뭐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가 이렇게 문자만 보내드리면서 끝이 아니라 이 대응 처리까지 같이 갈 거니까 이 매도 전략까지 같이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일 단타 같은 경우에도 있고, 자, 최대한 이를 지금 불장에서는 단타로 수익을 빠르게 가져가는 게 중요하죠.
자, 이런 부분이 수익률 명확하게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너무 만족하실 텐데 이대로만 그냥 따라 하시면 되기 때문에 기억하셔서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코인 기초부터 실전까지 이 부분 여러분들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고 쭉 한번 해볼게요. 이걸 전부 다 제가 다 보여드릴 수는 없으니까. 자, 목차를 보면은 암호화폐는 무엇인가, 자, 그리고 거래소 지갑에 대해서 바이낸스, 업비트, 그 다음에 거래소 어떤 식으로 거래를 해야 되는, 자, 이런 방법까지, 거기다가 투자 리스크 분산, 그 다음에 기술적 분석 기초까지, 그 다음에 토큰 유통 구조, 실전 전략까지도 제가 체크해 놓은 상황이니까 여러분들 이런 부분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여기에 대해서 필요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릴게요. 여기에다 자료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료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부분 여러분들께 다 무료로 제공을 해 드릴 거고, 지금 번호 어디냐면은 제가 이 번호죠. 이 번호로 여러분들은 자 주시면 되고, 제가 밑에 거 조금씩만 더 보여드릴게요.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보조지표 설정법입니다. 자, 이 자료 보시면서도 충분히 따라할 수 있는 부분이고, 자, 거기다가 자, 볼린저 밴드, 자, 아시죠? 이 부분까지도 어떤 식으로 반등 포인트가 올라갈 수 있는지 단기 과열에 대해서도 체크해 볼 수 있게끔 여러분들 다 실력 다 끌어올려 드릴 거예요. 그리고 보조지표 설정법, 자, HMA 여기에 대해서 거래량과 뭐 가중이평선 같은 간단 지표 설정을 같이 도와드릴 겁니다. 분양 보시면은 바로 따라올 수 있게 제가 이런 식으로 다 체크를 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매도 신호, 매수 신호 이거 궁금했었잖아요. 이거 체크만 몇 개만 해 놓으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 제 영상 없이도 혼자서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는 신호를 볼 수 있는 눈이 생긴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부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제가 자료라고만 여러분들 자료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부분 같이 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실전 전략과 트렌드 예측까지도 제가 여러분들께 머신러닝 기반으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런 부분까지도 다 챙겨가시면 좋겠고, 이런 부분 문자로만 끝이 아니라 제가 대응 처리까지 같이 직접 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이 매도 전략, 매수 전략 전부 다 잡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